우와! 오늘 오르모스 항구는 정말 향기로운걸? 바닷바람 냄새까지 묻힐...
여기가 꽃마차 퍼레이드의 종점이래. 많은 상인들이 미리 노점을 깔아둬서 아루마을에도 요즘 상인들이 많이 왔어. 다들 기억에 남는 화신...
히히, 물건 못 살 걱정은 없겠는데? 흥정은 우리한테 맡겨!
알겠어. 그럼 어... 아, 난 괜찮아. 걱정 끼쳐서 미안. 우리 일단 저 가게부터 가보자.
아, 어서 오세요. 무슨 음식을 주문하시...
화신탄신 축제날 먹을 간식을 주문하...
포장 예약이시죠? 가능...
마살라 치즈볼하고 감자보트.
잠시만요. 감자 보트?
대량 구매인데 조금 깎아줄 수 있을까?
그럼요. 어디 보자.
이만 모라도 가능해?
왜?
어, 그, 그건 좀 곤란한데요.
음, 그렇구나. 그럼 삼오사 오이.
아, 그럼 최대 이십 퍼센트까지 빼드리...
좋아. 그럼 이십 퍼센트 할인으로 할게.
아유, 별 말씀을...
왠지 캔디스가 우리보다 흥정...
그리고...
아, 혹시 더...
아, 아니. 그냥 화로를 한번 체크해보라고. 오래 쓰다 보면 안전 문제...
아, 신경 써주셔서 감사해요. 그...
아! <coughs> 어, 연기가...
아...
괜찮아?
네, 전 괜찮아요. 감사해요. 어? 진짜 이상하네.
혹시 송풍장치에 문제가 생긴 건 아-
<coughs> 그럴 수도 있겠네요. 얼마 전에도 비슷한 일이 있어서 송풍...
화로 문제는 나중에 확인해봐. 사람이
아유, 괜찮습니다. 어쨌든 오늘 당장 화로를 수리해야겠네요. 화신탄신.
건강과 안전이 무엇보다 우선이니 천천히 해. 예약금은 여기 두고 갈게.
네, 조심히 가세요.
좀 전에는 정말 위험했어. 캔디스가 반응이 빨라서 다행이야.
음, 왠지 그럴 것 같은 느...
우와, 다음은 어디야? 아까 좀 놀라서 화로가 없는 곳이면 좋겠...
과일을 사러 가자. 사탕 만들 때 필요해.
좋아! 오르모스 항구 구경도 오랜만이니까 겸사겸사 다른 것... 방금 가마에... 과일 노점은 저쪽이었던 것 같은데? 아, 캔디스!
위험해.
어?
다친 곳은 없니?
게, 괜찮아요. 고마...
무슨 일이니?
저쪽에 상자가 갑자기 쓰러졌어.
부모님은 어디 계셔?
부모님은 항구 근처 술집에 계시는데...
이미 끝난 일이니까 괜찮아. 앞으로 놀...
어서 가보렴.
네.
이 상자는 누구 거야?
제, 제 겁니다.
길가에 무거운 물건 쌓아두지 말라고 했지. 왜 아직도 이런 실수를 해?
죄송해요. 그게 요즘 물량이 많아져서 창고 자리가 부족...
뭐?
당장 치우겠습니다. 다시는 안 그럴게요.
아휴. 다들 고마워. 내가 관리를 잘해야 했는데 캔디스 씨가 아니었으면 정말 큰...
아니야. 한 구역을 책임지고 지키는 게 얼마나 어려운지는 나도 알.
하... 화신 탄신 축제 기간에는 눈이 몇 개라도 부족하다. 물건 사러 온 거지.
캔디스, 너 진짜 빠르더라. 꼭 상...
음.
실은 그때 상자가 떨어지는
뭐? 미래를 예지했다는 거?
음, 조금 전 화로 사건도 마찬가지야. 난 내 호박색 왼쪽 눈이 특별할 게 없다고 여겼어. 전에는 한 번도 특이한 현상을 본 적이 없어. 근데 오늘 아침부터 어떤 장면들이 보이기 시작했어. 분명 현실이 아닌데.
다른 사람한테 얘기는 했어?
아니, 이게 진짜 예지인지 확신도 안 서고 걱정 끼치고 싶... 되짚어봐도 특별한 건 없어. 평소처럼 굳이 평소와 다른 점을 찾는다면 길에서 예쁜 보석
진짜 예쁘다!
너도 느껴져?
설마 그 예지들이 보...
그럴지도. 음, 모든 사람에게 효과가 있는 건 특정 조건에서만 발동하는 걸까? 아니면
다른 사람한테 물어보는 건 어때?
요즘 다들 화신탄신 축제 준비로 마침 요며칠 임무도 많지 않... 그럼 정말 고맙지. 네가 곁에 있으면 물건 사는 일을 끝내고 나면 보석에 관한 정보를 알아보러 가자.
상인이라. 마침 우리가 소식...
도리라는 대...
맞아, 도리야!
신선한 과일, 야채 팝니다. 양도 많고 질도 좋아요. 하늘도 파랗고 바다도.
방어구도 필요하지 않을까?
자, 여기 물건. 안심. 응? 싫다고? 그래, 잘 가.
도리!
아이고, 이게 누구야? 내 소중한... 여긴 어쩐 일이래? 사막에서 부적절한 거래를 한 적은 없는데.
오해야, 도리씨.
아, 정보!
오늘 아침에 어떤 특이한 보석을 그 상인에게 보석을 만...
사람을 찾는 거구만.
물론 사람 찾는 단...
사람 찾는 건 어렵지 않지만, 어휴, 아유, 정말 이 상기마바이 어르신.
가격을 제시해줘.
요, 시원시원. 이십만 몰아.
으, 엄청 비싸.
미안하지만 내 예산을 초...
음, 좋아. 아로마을은 인정이 넘치는 곳이니 나도 그만한 배려를 해줘야지.
오만 모라로 하자.
오, 오만?
왜? 이런 정보는...
에이, 안 팔아, 안 팔아!
그래? 아쉽네.
더 깎으면 어쩌자는 거야!
삼만 모라에 니...
무슨? 가만, 요즘 아로마을에 사... 캔디스 녀석. <laughs> 좋아! 고민 좀 해봤는데.
정말? 역시 수메르 제일의 대상인이네. 안목과 패기가...
뭐, 물론이지! 손...
그럼 혹시...
안 돼, 안 돼! 그만! 삼만 모라, 삼만 모라, 땡땡땡! 아이고, 그 보석 상인한텐 노점에서 대충 오백... 정보 수집엔 시간이 필요하니까 내일 다시 찾아와! 수소...
고마워, 대상인 도리씨. 덕분에 큰 도움. 여행자, 수메르에 돌아온 지 얼마 안 됐는데 구매한 물건은 내게 맡기고 오르...
그래도 돼?
그런 말 마. 나중에 함께 조사해달라고. <laughs> 대상인 도리씨도 잘 다녀.
에휴,